안녕하세요. 다육이 놀이마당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바위솔 찍어 볼게요. 이렇게 야는 큰 선화입니다. 이름 그대로 진짜 크죠? 이렇게 진짜 크답니다. 말도 못해 커요. 큰 선화. 참 진짜 큽니다. 선셋, 선셋이에요. 선셋이 꽃 피고 있어요. 어, 큰 아이가 꽃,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 여기는 제비가 배설물을 여기다가 이렇게 보기 안 좋습니다. 지금 제비들은 날아가서 잘 크고 있겠죠. 이렇게 선셋 능견입니다. 능견. 요새 계속 물을 안 줬더니 이렇게 말랐네요. 여기 남쪽 이쪽에는 비가 올똥말똥하고 비가 안 와요. 어저께 오늘 지득이 뜨겁네요. 그러나 내일 지나서 모레부터 어이구 일요일까지 토요일 계속 비 오더라고요. 날마다 양 날이 비 오는 걸로 잡혀 있더라고요. 이렇게 능견입니다. 저희 집 노즈봉황 보세요. 꽃이 많이 폈어요. 이렇게 이렇게 쬐끄만한 것도 꽃이 이렇게 폈네요. 이렇게 쬐끄만 것들이 이렇게 저것도 지금 쬐끄만하죠. 쬐끄만한데도 꽃이 이렇게 폈어요. 이게 커다란 것은 꽃이 안 폈는데, 네, 꽃이 안 폈어요. 근데 이렇게 쬐끄만한 것들이 꽃이 이렇게 폈네요. 근데 바위솔 꽃들은 바위솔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꽃들이 모양새가. 여기 블랙탑, 블랙탑이 많이 무성해졌어요. 자고는 다 띄어서 지인들이 저희 집 아는 지인들이 자고는 막 뛰어가고 그랬습니다. 여기 껌잎이 좀 심어져 있고요. 여기는 일리엄, 일리엄도 잘 크고 있답니다. 이렇게 일리엄입니다. 이거는 초이스, 초이스입니다. 초이스가 어, 물, 물 들었던 것이 빠졌나 봐요. 진짜 초록초록해졌어요. 이거는 포트네트 와인 가에다 몇 개, 세 개 심어준 겁니다. 여기는 포트네트 와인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포트네트 와인 야도 참 이쁘죠. 이거는 큰 선화입니다. 큰 선화 제가 여기 제 지인한테 큰 거 두 개 뽑아 주었습니다. 그 텅 비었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큰 선화가 없다고 달라고 해서 큰 거 두 개 뽑아 주었어요. 자구 많이 달린 거. 어, 하나가 진짜 크죠. 근데 진짜 큰 걸로 두 개 뽑아줬어요. 주얼리, 주얼리요. 주얼리. 작년에 야는 두 개가, 두 개인가 세 개인가 물러가고 없어졌었어요. 그 자구 띄어서 가상에다가 이렇게 심어준 겁니다. 그래도 이쁘네요. 누주, 누주 자구 띄어서 딱 옮겨서 이렇게 심었는데 그래도 많이 커졌네요. 홍룡오리 거기 참 이쁘네요. 건강해 보여갖고 짱짱하니 달궈질 대로 달궈져서 햇빛에 노숙으로 있답니다. 비도 맞고요. 햇빛 쨍쨍 쬐가면서 이렇게 버티고 있답니다. 야, 피피는요 진짜 탱글탱글해요. 완전 돌 같아요. 돌. 돌이에요. 완전히 빼짝 말랐네요. 홍룡을 잇고지 저도 달달 볶아지고 있습니다. 햇빛에.
이 여기는 비가 그렇게 안 오고 있네요. 그러나 내일 지나서 일요일까지 계속 잡혀 있더라고요. 비가. 저희 집 피핀, 피핀 바위솔입니다. 이거 보세요. 호랑이 발톱 바위솔입니다. 야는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오래 심었거든요. 근데 활짝이 안 된 것 같아요. 호랑이 발톱입니다. 석연화 야는 햇빛에 달달 볶아지고 있는데 조금 초록초록해졌어요. 이상하게 초록초록해졌답니다. 호랑이 발톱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는 노즈봉황입니다. 확실히는 몰라요. 노즈봉황 속에 좀 틀린성 싶어서 거기서 분리해 심은 겁니다. 노즈봉황이라고 사다가 심었던 건데 그 속에서 좀 틀린 것 같아서 뽑아서 이렇게 분리해 놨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진주바위솔 보세요. 어, 많이 컸어요. 진짜 쬐그만한 것 갖다 심었거든요. 진주바위솔. 이것도 이쁜 것 같아요. 예, 연화바위솔하고 같이 이 층으로 심어져 있습니다. 레인보우, 레인보우가 이쁘더라고요. 레인보우, 레인보우 자구 띄어서 이렇게 사이사이도 심었어요. 그리고 이 거미줄 바위솔은 아까워서 그냥 꽂아둔 겁니다. 누가 와서 자구 좀 띄워달라고 하면 여기서 뽑아줄 겁니다. 거미줄 바위, 거미줄 바위, 바위솔은 자구는 띄어서 뽑아서 두고 줄 겁니다. 음, 거미줄 바위솔 꽃대도 올라왔고요. 꽃대가 이제 지네요. 가, 곧 가겠네요. 야는. 자구 많이 떼어냈어요. 아직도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는 삼색입니다. 삼색 바위솔, 삼색 바위솔 이렇게 이쁘죠? 음, 꽁의 비름 삼색 바위솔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붉은 잎, 붉은 바위솔, 꿩의 비름, 어, 주병에 꿩의 비름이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이거는 붉은 바위솔이랍니다. 시루에 많이도 심어져 있습니다. 이런데 빈, 빈 것은 누가 못 뽑아갔더라고요. 이게 누주바위솔, 누주바위솔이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누주바위솔. 아, 오늘 진짜 더워요. 말도 못하게 덥네요. 푹푹 찌고 있답니다. 약탕기에 꿩의 비름. 여기는 둥근 잎 비름입니다. 가에 심어져 있는 거는 노랗게 꽃이 펴요. 그리고 이거는 가운데 있는 건 큰 선화. 큰 선화인데 진짜 달궈지고 있죠. 그리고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여기 거는. 그게는 흙이 굉장히 박은가 봐요. 거름이라고는 없는가 봐요. 그렇게 안 커요. 너무나 햇빛에 달궈져서 그런가요? 이렇게 꿩의 비름, 꿩의 비름이 아니라 둥근잎 비름 가에 심어져 있고요. 이것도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이뻐요. 둥근잎 비름. 굉장히 흔하게 얘는 잘도 번져요. 여기는 브론즈, 어, 하트 모양의 토기의 화분에가 하나가 달랑 심어져 있습니다. 근데 잘 안 커요. 이 흙이 전부 다 박은가 봐요. 전부 다. 다 안 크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안 크고 있답니다. 연화바위솔. 연화. 이렇게 떼갈떼갈 달궈지고 있습니다. 연화입니다. 체리 보세요. 체리. 잎장도 이요 진짜 커요. 크고 이렇게 활성화가 돼 있답니다. 진짜 커요. 꽃이. 진짜 크죠? 이뻐요. 피핀. 피핀도 여기 있지가 이뻐요. 더. 진짜 이쁘답니다. 이렇게 이쁘게 크고 있어요. 요 캥거루는 두 개가 여기 물렀어요. 물러서 뽑아내버렸답니다. 이렇게 말라 있거든요. 흙이 말라 있는데 이렇게 물르더라고요. 여기 지금 요 새끼도 하나 물렀죠. 어, 물도 잘 주지도 않고 비도 뭐 얼마 맞지도 않고 바짝 말라 있는데도 물르더라고요. 이렇게 캥거루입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 집 바위솔 이런 식으로 심어져 있답니다. 여러 가지가 햇빛에 달달 벗겨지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저녁 시간 편안히 맛있는 거 해 드시고 쉬세요. 여기서 접을게요.